자, 일일오육 번이요. 두 점으로부터 거리비가 이 대 일인 점 P에 대해서요. 피에이비의 각의 크기가 최대라고 했어요. <clears throat> 음, 거리비가 이 대 일 점 P를 한번 해보자. 그러면 X, Y라고 잡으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루트가 A까지 길이죠. 얘가 피에이다. 그 다음에 어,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루트, 얘가 피비다. 근데 얘가 이 대 일인 거잖아요. 그래서 음, 이 대, 이 대 일이면 얘가 두 배를 하면 얘와 똑같다는 거지. 그래서 이 등식을 성립시켜서 풀면 양변 제곱하겠어요. 그래서 x 플러스 일에 제곱 플러스 <clears throat> y 마이너스 일은 사, <clears throat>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, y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다. 그죠? 음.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? 얘를 일로 넘겨야겠지. 그래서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어, 사, 사, 십육 엑스 플러스 십육은 어, 플러스 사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데, 얘가 넘어와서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, 음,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을 전체적으로 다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얘는 뭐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마이너스 십오, 얘는 삼 <clears throat> 와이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된다. <clears throat> 그죠? <clears throat> 다 삼으로 나눌 수 있겠네. 그래서 x의 또 샤프가 안 나와. 잠깐만. 그래서 얘는 삼으로 다 나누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 이런 식으로 식을 정리가 되겠다. 그죠? 그럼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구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얘는 그대로 쓰면 되겠네. 플러스 오를 써줘야겠죠. 오는 영. 그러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. 네. 그러면 얘는 크기가 최대야. 그럼 이제부터 그림, 그림을 그려보자. 얘는 삼 일, 하나, 둘, 셋, 일. <clears throat> 반지름은 이예요. 이런 식으로 원이 그려지고요. 아이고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일, 일, 이게 A다. 그 다음에 B는 이, 일. 음? 이거 좀 되나요? 이 안에 있네요. 그런데 P, A, B, P, A, B의 크기가 최대야? 뭔 말이야 이게? 제대로 본 거 맞나?
음, 아, 점 P구나. 아, 미안해요. 네, 여기랑 여기랑 P, A, <clears throat> P, A, B 이 각의 크기가 최대래. 요 각의 크기가 최대래. 그럼 얘는 각의 크기가 요, 그, 요, 여기 수직으로 이렇게 빗변을 만날 때 여기가 최대가 되겠어요. 그죠? 음. 요 각 P, A, B의 크기는, 왜냐면 B가 B가 지금 이 일이니까 여기 원의 중심에 같은 선상에 존재하잖아. 얘들이 다 같은 선상에 존재하죠. 그러므로 얘가 수직일 때 여기가 가장 큰 각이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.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<clears throat> 요 빗변의 길이를 구하시면 되겠네요. 어우, 빗변의 길이를 어떻게 구함? 어, 손쉽게 구할 수 있다. 여기가 지금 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. 요 빗변의 길이가 사, 반지름의 길이는 이라고 했죠. 그러니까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에이피의 길이의 제곱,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사니까 십이, 네, 는 그래서 에이피의 길이는 이 루트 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